자, 멕아이씨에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멕아이씨에스 관련해서 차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메가이씨에스는 저가권을 계속 유지를 해줬다가 최근에 시세가 다시 분출이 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은 현 구간에서도 절대 매도를 진행하지 마시고 충분히 크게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시기라는 점 꼭 참고를 하시고요. 또 오늘 영상 중간중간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들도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중국 같은 경우는 마이코플라즈마가 먼저 확산이 되었고 지금은 독감까지 같이 확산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보통 이제 폐렴이라는 부분들의 마이코플라즈마 같은 경우가 보통 특히 추운 날, 겨울철에 굉장히 많이 좀 발병을 하는 감염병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부분들이 지금 중국 쪽은 병원에 병상이 없을 정도로 환자 수가 굉장히 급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 그 제2의 코로나 사태, 이 부분들이 지금 다시 부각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계속 이 확산세가 잡히지가 않아요. 원래는 보통 폐렴이 나오게 되면은 이 부분들이 이렇게까지 확산세가 나오지 않고 어느 정도 완치도 다 금방 되기도 하는데, 지금 이번에는 마이코플라즈마 같은 경우가 폐렴이 계속 잡히지가 않는 상황에서 연이어서 독감까지 지금 확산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독감 걸리면 정말로 힘듭니다. 독감 걸리면 진짜로 아는 지인분 같은 경우도 거의 한 달간 진짜 거의 일 못할 정도로 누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급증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특히 독감과 폐렴이 동시에 감염자가 또 증가를 해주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국내 같은 경우도 마이코플라즈마 관련해서 방역대책위원회까지 지금 개설을 하면서 지금 계속해서 의료 대란이 날 것을 우려를 하고 어떻게 해서든 이 부분들을 좀 막으려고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특히 이런 상황일수록 여러분들 테마는 계속해서 기승을 또다시 부릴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최근 마이코플라즈마 관련주들 조정 꽤 잘 나왔어요. 조정도 잘 나온 상황이다 보니까 다시금 기술적 반등 강하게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시기라는 점 꼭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야 되고, 멕아이씨에스 같은 경우가 원래는 중환자용 의료기기 전문 제조업체입니다. 그래서 인공호흡기를 국내 최초로 또 개발을 하기도 했고요. 또 인공호흡기 시장의 모든 영역에서 제품 라인업 부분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공호흡기 말 그대로 폐렴이니까 호흡기 쪽 관련해가지고 주력 제품군을 가지고 있으니까 테마로 강하게 찍혀 있는 상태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되시고, 일단 이 이슈 계속 그칠 생각 없습니다. 계속해서 시기가 지나도 새로운 이슈거리가 꾸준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런 시기에는 무조건 봐야 된다는 거죠.
제가 그냥 멕아이씨에스를 여러분들한테 다소 그냥 긍정적으로만 절대 말씀을 도와드리는 게 아니에요. 저도 지금 마이코플라즈마 관련해서 최신 멕아이씨에스의 IR 보고서를 봤기 때문에 당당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도와드리는 부분들이고, 옆에 여러분들 보시면 멕아이씨에스 관련해서 주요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투자 보고서 파일 보이실 겁니다. 오늘 아침에 막 나온 투자 보고서 파일이고요. 원래는 외국인하고 기관밖에 못 보는 겁니다. 근데 제가 아는 증권사 지인을 통해서 정말 부탁해서 한 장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아래 보시는 것처럼 이미 결제까지 전부 다 떨어진 상태고요. 안에 간단하게 살펴보게 되면은 멕아이씨에스에 대한 기업 개요 부분들 들어가 있어요. 두 번째는 지금 중국 이 폐렴 관련한 이야기가 지금 들어가 있고, 세 번째는 그와 관련해서 호흡기 수요 부분들이 자세히 들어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2025년까지 실적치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각 증권사별로 목표 추정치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적어도 내가 멕아이씨에스 주주다, 이 다섯 가지는 여러분들 필수로 알고 계셔야만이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선별적인 대응을 통해서 우리가 충분히 고수익도 챙겨볼 수가 있는 부분들입니다. 자, 그래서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 같은 경우는 간단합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숫자 1만 적어서 문자 한 통 여러분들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다 체크를 해서요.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을 그대로 답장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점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12월 들어서도 매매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쉬운 시장이 아닐 거예요. 절대적으로. 자, 그래서 제가 현재 지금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가 당일 급등 수익 검색기입니다. 자, 해당 검색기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특별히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옆에는 제 텔레그램 방 채널이고요. 보시면 제가 총 5가지의 자료들을 올려놨습니다. 자, 여기에 첫 번째가 제가 지금 주력으로 쓰고 있는 당일 급등 검색기 파일 올려놨고, 밑에 4가지는 총 교육 자료입니다. 초보자도 충분히 쉽게 알아들을 수 있게 제가 이해를 해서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도 없을 거예요. 자, 오늘 제 주력 검색기에 걸린 종목이 총 4종목입니다. 한익프레스랑 RS 오토메이션, 그리고 LS 머티리얼즈, 에코프로 머티 총 4종목이 걸렸고요. 보시면 지금 LS 머티리얼즈는 상한가를 달성을 했고, 한익 익스프레스랑 RS 오토메이션, 에코프로 머티는 20% 넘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해당 검색기는 여러분들 총 장중에 5%권에서 모든 종목들이 포착이 됩니다. 해당 검색기에. 그러면 제가 지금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검증은 이미 승률이 90% 이상 나와요. 쉽게 이야기를 해드리게 되면은 10종목이 떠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하면은 9종목은 못해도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해당 검색기에 뜨는 종목들 비중 동일하게만 계속 들어가셔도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 나갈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내가 뭐 어떻게 검색기를 사용해야 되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전혀 걱정 없으시는 게, 제가 그대로 그냥 수식값 정리해 놓은 걸 올려놨기 때문에 그냥 파일만 다운받아서 뭐 HTS든 MTS든 어디든 전부 다 호환 가능하니까요. 이 점 꼭 참고를 하시고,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은 해당 검색기는 그냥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당 검색기를 가지고 아는 지인한테도 절대 권유를 해서도 안 되고 유포를 해서도 안 됩니다. 이 점만 여러분들 꼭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세히 보시면 앞쪽에 한 차례 큰 양봉 들어왔을 때 당시에 보시면 거래대금들이 터지면서 안으로 들어왔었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바닥으로 쭉 밀리는 구간들을 자세히 보시면 거래대금들이 축소가 됐다거나 거의 없는 유동성의 대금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는 것은 시장에서 멕아이씨에스를 파는 매도세 대금들이 저 라인에서 전혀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작 이 앞쪽에 들어왔던 의문의 대금들 같은 경우가 주가가 눌리면서 나가지가 않았다는 거죠. 결국 어느 정도 누군가는 거래를 했기 때문에 가격은 눌렸을 건데 그 눌린 가격들은 대부분 다 소규모 자본으로 매수 매도 공방만 이어졌지, 자, 앞쪽에 들어온 큰 손들의 물량은 나가지가 않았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여기 연두색 불이 들어와 있는 모습들도 포착이 되시죠. 이게 매집 구간을 확인해주는 지표인데 현재 이게 들어왔다는 것 자체도 100% 큰 손들의 물량이 여전히 매집이 이어지고 있고 들어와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시세가 분출적으로 나오기 전에도 한 차례 단기적인 매집 흐름들이 들어와주고 나서 폭발적으로 시세가 올라와줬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주가가 밑으로 밀리는데 거래대금들이 갑자기 밑으로 훅 줄어들면서 밀리고 있어요. 자, 결국 이 밀리는 라인들도 일부 차익이 들어왔을지언정 정작 전체 물량에 대한 부분 아직 나가지가 않았고 이 안에서 투매 물량들이 뛰어나왔을 가능성도 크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매집에 들어왔던 물량들이 나가지가 않았다라는 소리는 결과론적으로 한번 눌림을 줬다가 또다시 대한 개연성이 열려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나 어차피 큰손들이나 매수를 진행하는 이유 똑같습니다. 수익을 보기 위해서. 그럼 이 물량들이 나가지가 않았다는 것은 결국에는 상승을 또 만들어낸다는 되는 거겠죠. 자, 차트를 좀 여러분들 길게 보시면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세요. 빨간색은 말 그대로 멕아이씨에스에 현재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을 나타내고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본 구간들을 나타냅니다. 자, 그럼 앞전에 엄청난 급락세가 나올 당시에 매집 강도가 강하게 들어와줬죠. 그러니까 이 당시에 52주 신고가 라인의 단기적인 폭발적인 흐름을 또 나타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주가가 밀리는 와중에서부터 연두색 불기둥이 계속 중간중간 들어오기 시작을 했었고 매집 강도도 커지고 있는 모습들이 확인이 되시죠. 그럼 여기보다 오히려 꽤 긴 기간 동안 매집 강도도 크게 들어와줬기 때문에 15,900원이라는 52주 신고가는 무조건 넘어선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신고가를 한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그럼 최근 여러분들이 어느 지점에서 매수를 진행해서 지금 물려 있다고 하셔도 결과론적으로 놓고 보면은 그것도 고수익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가장 중요한 건 시세가 나오기 전, 이슈가 나오기 전에 우리는 바닥에서 먼저 미리 포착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세력 포착 신호를 이미 드렸기 때문에 지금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계실 거예요. 물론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화살표 신호가 왜 필요하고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궁금증이 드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나마 1분 정도 팩트로 한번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포스코 DX라는 종목인데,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만 차트를 딱 놓고 보면은 솔직히 어디서 어떻게 잡아가지고 수익을 봐야 될지 아마 다들 모르실 겁니다. 내가 올라갈 줄 알고 접근하면 항상 고점에서 매수하고 낙폭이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종목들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이 굉장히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 신호 하나면은 모든 저가를 모든 종목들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밑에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다들 체크 여러분들 되시죠? 자, 어디서 포착이 됩니까? 자, 이미 시세 엄청 나오기 전 5,000원 밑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자, 근데 포스코 DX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전지 굉장히 잘 갔던 거 에코프로도 있죠. 자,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언제부터였습니까? 시세가 나오기 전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시세가 올라가는 구간 내내에서도 보시면은 포착이 되는 지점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에코프로 BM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포착이 되고요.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 삼부토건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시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면 모든 수익 구간들 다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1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한 검증 부분들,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냈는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한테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 투자 실수를 한다거나 혹은 내가 매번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확실하게 이 손절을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응을 적절한 구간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물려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금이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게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부분들인지 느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을 위에서 잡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제 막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충분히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결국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력포착 신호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미 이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 좀 큰 종목들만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셀바스 헬스케어를 포착 기준부터 348%, 에코프로가 259%, 금양 185%, 한미반도체 150%, 이수페타시스를 285%까지 잡아냈습니다. 단순히 이 세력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잡아낸 성과예요. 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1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 세력포착 신호로 정말로 어떠한 타점 구간에서 잡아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포스코 퓨처의 또 대표적인 2차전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자, 이 당시 보시면요, 이게 세력포착 신호, 빨간색 화살표 신호를 나타냅니다. 이때 포착 기준이 22년 9월 6일 포착이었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정말 오랜 기간 끌고 갔다면 수익률 어마어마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매수하라고 포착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 올해 5월 26일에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매수 진행하시라는 세력포착 신호들이 꾸준하게 발생을 했고요. 정확하게 바닥에서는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가 23년 1월 19일에 포착이 되고 150만원까지 넘게 상승을 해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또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는 엄청나게 포착이 많이 됐었어요. 자, 그때 시점이 23년 1월 13일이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반등 나오기 전 이때가 23년 또 2월 15일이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거 단기간에 바로 급등 나와가지고 엄청난 수익 쌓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금양을 또 말씀해드리게 되면요. 바닥에서 포착이 된 지점이요. 23년 2월 8일입니다. 이때. 그리고 그 전에도 두 번 포착이 됐었고 올라가면서도 한번 포착이 됐었고요. 눌림 나오고 정확하게 대시세 나오기 전에 딱 잡아내요. 이틀 전에. 그때가 23년 6월 30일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잡았다면 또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것과 같이 확실하게 검증이 다 된 상황이고요. 해당 세력 포착 신호를 010-8000-4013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어서 전송해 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다 아낌없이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국 이런 자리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자리인지 눈으로 직접 확인하셨을 겁니다. 그럼 이제 필수적으로 여러분들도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12월 이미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세 종목 추천을 도와드렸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개별적으로 포착을 해서 수익 달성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별도로 제가 12월도 마찬가지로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 도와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텔레그램방까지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화살표 지표와 당일 급등 검색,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12월 끝 멕아이씨에스를 관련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 앞으로 여러분들이 연말 어떻게 투자 포트를 꾸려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겁니다. 이거 여러분들 듣고 안 듣고 차이 분명히 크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정말 연말 선물 제대로 하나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2023년 하반기 히든 종목, 매집주 종목을 공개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제가 올해 초부터 정말 어렵게 찾아내가지고 분석을 이제 막 마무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그대로 전부 다 오픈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보게 되면은 1번이 모멘텀이에요. 모멘텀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쌍두마차의 모멘텀이 붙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매집 기간이에요. 매집 기간은 현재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세력들이 5년 정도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지금 폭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에 자사주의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대주주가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하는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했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인데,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제가 연말까지 약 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최소 상승률이 150%예요. 현재로서는 제가 예상하는 것은 150%에서 200% 정도 안팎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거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해드리는 것은 그냥 최소 약 한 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는 점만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매집도 확실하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자, 아마 여러분들 제 채널 제외하고도 많은 유튜브 영상들 보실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 2차전지 끝물이다, 재건주 끝물이다 라고 영상 올리는 전문가들도 분명히 봤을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라는 점을 알아야 돼요. 정말 멍청한 전문가입니다. 이런 전문가들한테 여러분들 믿고 같이 가다가는요, 정말 제대로 사고 하나 터집니다. 이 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2차전지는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끝물이 절대 아닙니다. 그만한 성장력이 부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거고요. 이미 미래 성장성까지도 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재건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엄청 오랜 기간 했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 나옵니까? 푸틴이 전쟁을 그만하려고 하는 듯한 액션들을 계속 취하고 있어요. 결국 언제 어떻게 휴전이 나올지 모른다는 겁니다. 휴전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뭐 해야 돼요? 우크라이나 쪽에 인프라 투자가 들어가야 돼요. 즉 재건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피해를 당연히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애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는요, 수급 순환매가 돌 곳은 현재 2차전지 재건 쪽이 굉장히 유력합니다. 거기에서도 주도 수급으로. 그래서 양 모멘텀을 지금 이 매집주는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 엄청난 쌍끌이 순매수세를 지속 유입을 시키고 있어요. 옆에 보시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죠. 최근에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주요 외국인과 기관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인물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정보가 개인 투자자보다 빠릅니다. 자, 이렇게까지 막대하게 폭풍으로 순매수한다는 것은 결국 정보를 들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급하게 지금 신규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집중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역대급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제가 총 3가지의 뉴스를 간단하게 가지고 나왔는데, 첫 번째로 보시면은 제가 종목은 가렸어요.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으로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 자, 실질적으로 재건회의 같은 경우는요, 각국에서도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재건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대형 기업들도 계속 뛰어들고 있는 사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크라이나 그만큼 지형 파괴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고 그에 따른 어마어마한 매출, 즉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도 나도 건설주들이 뛰어들고 있죠. 근데 이게 보시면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단독입니다. 이게 정말 팩트예요. 단독으로 뭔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익, 그 기대 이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2차전지와 재건, 쌍끌이 주도주의 귀환 되어 있죠. 쌍끌이는 말 그대로 외인들과 기관을 말하는 겁니다. 최근 바닥 부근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주도주의 귀환이 머지 않았다라는 이슈가 나온 겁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에 최근 대주주의 대량 매수세가 발견이 됐다. 그래서 곧 상승이 임박을 했다. 자, 말 그대로 바닥까지 밀렸어요. 종목들이. 바닥까지 밀리고 나서 대주주가 갑작스럽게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닥 부근에서 대주주가 대량 매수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떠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절대 매수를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가지고 나왔어요. 보시면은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이 연두색 불 들어와 있는 구간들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발견을 해주는 건데, 저도 지금 이렇게까지 엄청난 연두색 불이 들어오는 종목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그만큼 찾기 어려운 종목이에요. 정말 몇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매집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용하게 써먹는 이 세력 포착 신호 보세요. 엄청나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신규 동호회 매집까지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급으로 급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맨 처음 영상 말씀드렸다시피 수익률은 지금 150%에서 200% 사이를 보고 있습니다. 200% 이상은 세력들 것이에요. 우리는 세력들하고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같이 수익을 못 본다는 게 세력들하고 똑같이 매도를 진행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정보를 그렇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세력들의 버스에 우리가 탑승을 해서 최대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까지 수익을 보고 나오자. 그게 최저 150%, 최대 200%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대금들을 보시면요. 이 당시에 150조 원의 대금이 매집이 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자, 엄청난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주가가 하방으로 빠졌는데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 물량이 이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최근 구간들 보세요. 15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앞전에 없었던 엄청난 공격적인 매집 물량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매집 물량이 터졌다는 것은 조만간 출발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정말 오랜 기간 분석을 해서 이제서야 매수부터 목표가까지 전부 다 설정을 완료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요. 간단하게 숫자 딱 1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가 1번으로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이 매집주 저랑 같이 참여하시는 걸로 제가 간주를 하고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고 연말까지 가지고 가셔서 목표가에 딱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우리가 목표 다 실현하고 나서 그때 웃으면서 영상에서 보면은 좋겠죠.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금일 영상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